이천이십 년 칠월 십이일 주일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 예꼬 친구들을 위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꼬 친구들의 믿음 고백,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합니다. 전도사님이 한 줄씩 읽어주면 따라서 고백해주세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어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다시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요. 아멘. 아멘. 이천이십 년 칠월의 말씀송을 외워보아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회복이 있는 예배 주제 찬양 하나님의 보물을 배워보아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회복이 있는 예배 기도 찬양 드리고 싶어요를 배워보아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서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가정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만을 예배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바르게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함께 예배드리는 가족들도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번 칠월은 기쁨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풍성하게 받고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얼굴을 보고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서로를 기억하며 기뻐하는 우리 예꼬 유치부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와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의 모든 예배를 통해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이일 주일 유치부 가정예배에 온 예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호, 오늘부터요, 어른들이요, 회복이 있는 예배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신대요. 그래서 우리 유치부도 회복이 있는 예배라는 주제로 다음 주부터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할 거예요. 지난 주일에는 우리가 새로운 성경 암송 말씀을 외워야 되니까 전도사님이 새로운 찬양을 꺼내지 않았고요. 오늘은 두 곡이나 배워보았는데 어려웠나요? 그 가사가 혹시 어려웠더라도 가사가, 멜로디가 우리 예꼬 친구들의 마음에 쏙쏙 새겨지고 마음밭에 씨앗이 심기듯 꼭 가사가 알알이 와서 박혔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면 우리 어, 지난 주일에는 누구누가 예배 인증해 주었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누가 누가 있나? 우리 민경이, 하은이, 하준이, 그리고 한겸이, 도윤이 다섯 명의 예꼬 친구들이 예배를 드렸다고 예배 인증을 해주었어요. 어, 보니까 민경이랑 한겸이랑 하준이랑은 아주 아주 집중해서 예배 드리는 것 같고, 또 하은이는 아주 아주 열심히 찬양을 하고 있는가 하면 우리 도윤이는 아주 해맑게 웃고 있어요. 도윤이 또 와서 얼굴에다가 이렇게 나라고 이렇게 하고 있죠. <laughs> 전도사님이 항상 열심히 지켜보고 있는데 그렇게 열심히 예배 인증을 해주는 예꼬 친구들, 또 예배 인증을 해주지는 못했지만 언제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예꼬 친구들, 예수님의 꼬마들, 예수님의, 예수님을 닮은 꼬마들, 그리고 그 가족들 모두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기쁨의 예배자예요.
그러면 우리 칠월의 주제는 무엇이었죠? 바로 바로 이천이십 년 칠월의 주제는 기쁨이에요. 기쁨. 나는 기쁨의 별이에요 라는 주제로 성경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는 우리 어떤 기쁨에 대해서 나눴었죠? 어? 아빠가 아들을 사랑하는 기쁨이었어요. 어? 아들이 왜 아빠랑 같이 끌어안고 울고 있었죠? 아빠가 없어도 아들은 살 수 있다고 생각했었지만 아니요. 아빠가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거는 우리랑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어? 하나님 안에서는요, 기쁨이 있어요. 그렇게 우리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면서 보여주면서 살아가는 그런 기쁨의 별이 되기로 계속 이야기를 나누어 갈 건데요. 그러면 오늘의 기쁨은 무엇일까요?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소개받아 봅시다. 전도사님이 한 줄씩 읽어주면 따라 읽어주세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삼 장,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말씀, 십팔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기뻐요. 하박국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우리 오늘 성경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어, 그런데 읽으면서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 말씀이지 않아요? 우리가 바로 이천이십 년 칠월 한 달 동안 외우기로 한 주제 말씀이었어요. 암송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율동도 하면서 우리 열심히 말씀 외우고 있는데 그 말씀은 바로 하박국이라는 선지자가 한 말씀이래요. 그런데 하박국한테는요, 지금 아무것도 없나 봐요. 아주 아주 힘든 상황 가운데 있나 봐요. 그런데도요, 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 하나님 덕분에 즐거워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떤 성경 이야기가 있는지 점점 더 궁금해지지 않나요? 우리 성경 이야기 속으로 쏙 들어가서 확인해 봅시다.
하박국의 기도.
하박국이라는 선지자가 살고 있었어요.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을 아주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슬프게도 하박국이 살던 때의 유대 사람들은 하나님께 큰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상을 숭배한 거예요. 게다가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괴롭히고 선지자들이 쓴 기록들을 불태웠어요. 그런 상황을 보며 하박국 선지자는 마음 아파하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를 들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죄를 다 보고 계시고 죄에 대한 벌을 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응답을 들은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을 올려드렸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큰 능력을 보여주셨죠. 바다를 둘로 나누어 주시기도 하셨고 해가 지지 않게도 하시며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이 지은 죄에 대한 벌을 받을 것을 생각하니 무섭고 떨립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벌 주시는 그날에 이 땅의 무화과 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하더라도 키우던 양과 소가 적에게 모두 빼앗기는 상황이 오더라도 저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저와 유대 민족이 힘든 상황 속에 있지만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힘을 주시기 때문에 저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박국은 속상하고 힘든 상황 속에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위로를 얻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어요.
성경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오호, 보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나와요. 하박국 선지자는요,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받아서 누리고 보여주는 사람이었어요. 어, 그런데 지금 하박국 선지자의 표정을 보니까 어때요? 어, 기뻐하는 표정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속상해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데요. 왜 그런가 봤더니 저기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상숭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상숭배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요, 하나님의 말씀을요, 불에다가 집어넣어서요, 불태우고 있어요. 이게 말이 돼요? 안 되는데. 그렇게 하니까 어, 하박국 선지자의 마음이 너무너무너무 속상해요. 어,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요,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하나님. 오? 어, 그런데 기도하고 찬양한 하박국 선지자의 얼굴이 여전히 속상한 표정인데요. 아, 왜 그런가 봤더니요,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먹을 것도 없고 또 동물들도 없대요. 이를 어쩌면 좋지? 왜 그런가 봤더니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더 죄가 없이 깨끗한 나라인가요? 아니요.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의 표정이 지금 이렇게 속상한 표정인 거예요. 어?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벌을 주신대요. 하나님, 아, 아주 착하고 의로운 사람들이 더 나쁜 사람들한테 벌을 받는 게 말이 돼요? 아, 속상해요. 속상한 마음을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이야기했는데요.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요. 그런데 그 내용을 보니까요. 혹시 예꼬 친구들 이 찬양 알아요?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짠, 짠. 이런 찬양이 있어요. 그런데 그 찬양에 보니까요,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열매가 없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서 그리고 우리의 양떼가 없고 외양간 송아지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한대요. 네? 아무것도 없는데 기뻐한대요. 어떡해요? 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우상을 바라보고 살아가고요. 어, 논밭에 식물이 없고 또 우리의 양떼랑 송아지떼가 없어도요, 하박국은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한대요. 하나님을 바라보니깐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랑 언제나 함께 하셨던 것이 생각나서 감사하고 기뻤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니깐요, 우리 엄마 아빠랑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생각나서 감사하고 기뻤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니깐요, 성경 말씀에 써져 있는 이야기들, 다른 조상들, 다른 어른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이야기들이 생각이 나서 하박국 선지자는요, 감사하고 기뻤어요. 그렇게 감사하고 기쁜 마음이 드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 예꼬 친구들은 어때요? 하박국 선지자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 때문에요, 마음이 너무나도 속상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는 어떤 죄였죠? 우상을 숭배하고, 어, 성경 말씀을 불태우고, 그러니까 바벨론이라는 나, 더 나쁜 나라에 혼이 나는 이야기였어요. 음, 하박국은 속상했어요. 하지만 그 속상한 마음 그대로 있었나요? 아니요. 하박국 선지자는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했어요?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을 보고, 또 논밭에 식물이 없고, 그리고 우리의 양떼랑 송아지떼가 없어서 속상한 것들을 보고 속상해했나요? 아니요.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하나님만 바라봤더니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일들이 생각나서 감사하고, 하나님이 엄마 아빠에게 하신 일들이 생각나서 감사하고, 하나님이 성경 말씀의 조상들, 어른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생각나서 감사했어요. 하박국 선지자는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우리 예꼬 친구들은 어때요? 지금 코로나 십구 때문에 집 안에 막 갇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아니면 또 밖에 놀러 나갈 때도 마스크를 싹 하고서 우리가 아주 첩보 작전을 펼치는 것처럼 우리가 아주 아주 꽁꽁 싸매고 나가야 돼요. 이렇게 더운 여름인데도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슬픈 상황이니까 우리는 기뻐할 수 없을까요? 아니요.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바라보고요. 어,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바라보니까 우리 안에는요, 감사한 마음이 생기고 기쁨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받아 누리는 우리 예꼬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좋아, 결심했어. 전도사님은요, 결심했어요. 혹시 지금 코로나 십구 때문에 조금 힘들기도 하고 속상한 일들도 있고 또 때로는 코로나 십구 말고도 다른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전도사님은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려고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하고 찬양하려고요. 우리 예꼬 친구들은요? 우리 예꼬 친구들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면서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하박국 선지자는 다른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하나님만 바라보니까 감사한 것들이 생각났고 그 감사한 것들을 붙들고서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우리 예꼬 친구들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런데 저쪽 끝에 있는 그림을 보니깐요. 어, 감사에는요, 세 가지 방법이 있대요. 첫 번째, 오엑스죠. 첫 번째 오엑스는요, 풍성하게 가졌지만요, 감사하지 않는 사람이래요. 첫 번째 사람, 좋아 보여요? 아니요. 두 번째 사람, 감사하고 풍성하게 자기가 가진 것이 많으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래요. 어? 감사하면 됐지 않았나? 그런데 세 번째는요, 더 어려워 보이지만 우리가 도달해야 될 감사예요. 어, X 동그라미? 어, 풍성하게 가진 것이 없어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면요, 아까 하박국 선지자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고 주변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없고 속상한 일들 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했던 하박국 선지자였어요. 우리 예꼬 친구들도요, 하나님을 바라본다면은요, 두 번째 감사뿐만 아니라 세 번째 감사까지도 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언제나 어디서나 힘들고 속상할 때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풍성하고 즐겁게 살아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반짝반짝 빛내는 기쁨의 스타가 되고 이 세상을 반짝반짝 빛내는 기쁨의 별이 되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무릎 꿇고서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은요, 하박국 선지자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았어요. 하박국 선지자는요, 어, 속상한 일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하지만요, 언제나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하박국 선지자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쁜 것들을 바라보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까만 마음, 죄, 그, 그것 때문에 일어난 나쁜 일들을 바라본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랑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나 말고 다른 엄마, 아빠, 어른들에게 일하셨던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그래서 기대하고 소망하는 하박국이었어요. 그렇게 기대하고 소망했던 하박국처럼 우리 예꼬 친구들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대하고 소망하는 예꼬 친구들로 자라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들고 또 코로나십구 말고도 우리에게 어렵고 힘들게 하는 많은 일들이 찾아오더라도 인생에서 그 어떤 것이 우리 예꼬 친구들을 괴롭히더라도 언제나 하나님을 찾아보며 하나님의 기쁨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오고 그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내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특별히 다음 주일부터는 회복이 있는 예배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우리 예배가 회복되고 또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부 활동으로 주보 뒷면 색칠 공부가 준비되어 있어요. 인쇄해서 색칠 공부하고 하박국의 모습을 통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는 기쁨을 배우고 누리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됩시다. 인쇄가 어려운 가정에서는 이어지는 화면을 함께 읽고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마지막으로 유치부 미션을 소개합니다. 유치부 미션 활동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먼저 준비물은 포스트잇 여러 장, 유치부 찬양입니다. 일 번 포스트잇 꾸미기. 포스트잇에 우리가 없애야 할 마음, 예를 들면 슬픔, 걱정, 두려움 등을 적어봅니다. 두 번째, 몸이나 옷에 붙이기. 포스트잇을요, 몸이나 옷에 붙여주세요. 세 번째, 찬양하며 없애야 할 마음 없애기. 찬양에 맞추어 몸을 흔들면서 없애야 하는 마음들 포스트잇을 떨어뜨려 주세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배곧동산교회 예꼬 유치부의 예꼬 친구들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기도하며 응원합니다.